오히려 좋아? BHC에서 내 유튜브 각을 잡아준 건가? 일부러? 나의 팬이라? 유하! 반갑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곽두루비입니다. 규리얼 꽈뚜룹입니다. 신메뉴가 또 나왔다 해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bhc. 최근에 굉장히 좀 특이한 게 많이 나오잖아요. 오늘은 바로 이게 뭐냐? 뭐였죠? 아하, 펌치킨. 바로 그 pumpkin, 호박치킨. 뭔가 좀 이상해. 썩 끌리진 않아요, 솔직히. 호박치킨 시키면서 아, 이러긴 했어. 네. 펌치킨 신메뉴 18,000원. 근데 호박치킨인데 일단 냄새는 호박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지금. 매콤한 냄새가 나는데 호박 냄새 안 나. 호박 조청을 사용한 달콤한 치킨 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 체크. 이게 어떻게 달달한 걸까? 안 달달해 보이는데? 고추가 있는데 고추? 이게 어떻게 호박치킨이지? 뭔가 불안하면서 기대가 되는 BHC의 신메뉴 호박치킨, 펌치킨. Let's
One eternity later.
Let's dig in! 먹어보겠습니다.
BHC Pump Chicken ASMR.
일단 펌치킨 요 녀석 호박 맛이 전혀 안 나요. 이름을 좀 잘못 지었어. 일단 호박치킨 들으면 뭔가 불호야. 나만 그래? 뭔가 먹기 싫은데 호박 맛이 전혀 안 나. 냄새도 안 나고. 어떤 맛이냐면 깐풍기? 엄청 맛있는데요? 이름을 왜 이따구로 지은 거지? 개맛있는데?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맵지도 않고 너무 짜지도 않아. 굉장히 바삭해 심지어. 이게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거야. 뻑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개촉촉한데? 뻑살 맛있는데요?
토마토 들어간 소스라서 새콤달콤하다는데 새콤한 맛도 나나요?
새콤한 맛이 잘 안 나요 솔직히. 그냥 깐풍의 느낌이야 그대로. 난 오히려 이걸 왜 그냥 깐풍치킨이라고 안 냈는지 의문이네.
아! 새콤한 맛 난다! 근데 되게 크진 않아. 그 새콤한 맛이. 엔간하면 못 느껴, 토마토 맛. 이건 뭐예요? 다리가 없네? 왜 다리가 없을까? 이 다리인가 설마? 다리가 없는데? 18,000원 다리를 안 줘? 날개는 또 있어 여기. 이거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분명 제품 사진에선 다리가 보이거든요? 내가 아까 먹은 것 중에 다리가 있어? 에바죠. 다리가 없어. 뼈에 다리 뼈 같은 것도 없고. 이게 다리일 건 아니잖아요? 이게 다리가 아닐 거 아니야. 병아리 쓰세요? 그래서 뻑살이 부드러운 건가? 병아리라? 아, bhc 실망인데요. 아, bhc, 아, 이게 다리일 건 아닐 거 아니야. 다리 이렇게 갈비뼈가 박혀있진 않을 거 아니야. 다리가 있었다 해도 문제야. 다리 먹은 기억이 없어. 내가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먹기가 싫어. 나 정말 칭찬밖에 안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시련이 매번 찾아올까? 어? 나 맛있다 계속 칭찬 중이었는데 18,000원이잖아요. 배송비까지 20,000원. 이게 다리가 아니고 뭐야 이게. 아, 이거 굉장히 실망이네요 솔직히. 제가 닭들 발 다 잘라서 먹는 중이었는데. 아, 여튼 일단 맛평가를 하자면 굉장히 맛있어요. 예, 맵찔이로서 저한테도 안 매운 정도니까 그냥 괜찮은 맛이고, 뻑살도 되게 촉촉한 편이었고, 중간중간 같이 먹는 고추도 좀 매콤하게 잘 버무려지고, 개인적으로는 허니콤보랑 좀 대결은 할만하다. 결국엔 지는데 맞짱 뜰 순 있어. 근데 문제가 뭐냐? 맞짱 뜨려면 다리가 굉장히 슬프네요. 맛있게 먹어도 칭찬할 수가 없어 내가.
치킨에 닭다리가 없다는 건 육회 비빔밥에 육회가 없다는 거야.
그니까 전 굉장히 다리파로서 에? 예의가 아니라고 봅니다 솔직히. 콜라 시켰는데 탄산 빠져서 오면 기분 좋아요? 민트 초코 시켰는데 민트 빠지면 기분 좋죠 니들은. 아, 오히려 좋아? BHC에서 내 유튜브 각을 잡아준 건가? 일부러? 나의 팬이라? 아, 맞네. 아, 내가 착각했다. 미안해. 내 유튜브 각 잡아주려는 거 내가 괜히 승질냈네, 그치? 아!
나는 그렇다 쳐. 안 먹어도 돼, 난 솔직히. 근데 일반 소비자가 시켰다 생각해봐요. 중학생 두 명이서 용돈 모아 시켰어. 예를 들어 다리가 없네? 커플이 시켰어. 닭다리 자기 다 먹어. 다리가 없네? 어떻게 해야 될까? 커플도 깨져. 친구들 슬퍼. 아, 근데 만약에 다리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있었을 수도 있는데 있었으면 더 문제야. 다리가 요만할 수가 없잖아요. 다리 최소 이 정도는 돼야죠. 있었으면 더 문제야 이건. 아, 펌치킨. 아, 참 이거 아쉽네. 오케이, 오늘 bhc 신메뉴 펌치킨 꽈든램즈 해봤는데요. 맛으로만 일단 평가하겠습니다. 5점 만점에 3.8! 좀 달달한데 물리지도 않았어 나는. 중간에 뭐 고추도 있고 굉장히 맛있었는데 다리에서 0.8 남기겠습니다. 닭다리 하나에 1.5씩 있지 솔직히. 난 다리가 그 정도로 중요해. 난 치킨을 먹으면 무조건 다리 두 개는 내가 다 먹어. 친구가 4명이 있어도 다리 하나는 무조건 내 거여야 돼. 지점 문제라고요? 알바예요? 뭐 지점마다 전화해서 아, 펌치킨 시키려는데요. 혹시 저 여긴 닭다리 주죠? 아, 줘요. 감사합니다. 이래야 돼? 배달비까지 2만원이에요.
미리님 슈퍼채팅.
2만원. 닭다리 유무가 전바점이 나는 게 말이 돼요? 여튼 아쉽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는데 오늘 이렇게 bhc 신메뉴 펌치킨 먹어봤는데요. 맛있습니다. 하지만 다리에 유무가 전바점이 있다는 거 좀 웃긴 얘기네요. 다음부터는 꼭 다리 부탁드리겠습니다. bhc 신메뉴 추천 댓글로 팬카페 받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꽐루!